당시 이스라엘의 나라는 멸망과 포로 생활이라는 국가적 위기에 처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위기로 보여질 뿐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물론 성벽도 파괴되고 모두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비참한 현실만이 있었을 뿐입니다. 여러분, 포로 생활은 그 모든 것을 황폐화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새 날에 대한 기대가 없었습니다. 더욱 견딜 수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라는 신앙적 위기감과 절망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자유민이 아닌 포로의 신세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들 자신이 하나님을 저버린 결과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렸다고 여긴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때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어 그들에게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너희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으로 자기들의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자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 왕이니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첩경을 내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에서 홍해를 가르고 건져내었다. 지금 너희는 과거의 추억에만 사로잡혀 있지 않는가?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옛날에 내가 잘 믿었던 것, 옛날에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었던 것, 그것만 기억하고 지금 내게 오는 문제는 하나도 지금 대응할 능력이 없는 것, 그 과거만 자꾸 회상하는 것이요. 내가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했어. 내가 손을 얹었더니만 병자가 나았어. 하, 옛날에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렇게 사로잡혀 있었어요. 그때 그 과거에 사로잡혀 있는 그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할 것이다. 전에는 홍해를 갈랐으나 이제는 뭐라고요? 광야와 사막에 길을 내고 강물을 흐르게 할 것이다. 하나님은 위기를 끝내게 하시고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시고 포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킨다, 해방시켜 주시고 귀환시켜 주시겠다는 것이에요. 오늘, 오늘 광복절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광복할 능력이 있었을까요?
없는 거 아셨죠? 누가 했죠? 순국열사들이 했을까요? 물론 그들이 또 큰 일을 하신 건 마찬, 어, 좋은, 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의 손으로 우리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의 신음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해주신 것입니다. 일제치하에서 해방시킨 것은 하나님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새 예루살렘을 성전을 회복해 하시고 재건하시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오늘 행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팬데믹으로 인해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 현실은 마치 사막이나 광야와 같지 않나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의 길을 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막의 생수의 흘을 흐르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여기서 말씀하는 이전 일과 옛적 일은 과거에 좋지 않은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패망과 포로 생활을 이제 잊어버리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과거에 좋지 못했던 일은 최대한 잊어버리셔야 합니다. 그 줄을 끊어버리지 못하면 행복한 인생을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요, 저주를 무서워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를 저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알고 보면 내가 나를 저주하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 좋지 못했던 기억을 끊지 못하는 것이 여러분 최대의 저주 아닐까요? 그런데 누가 그 기억을 끊어줍니까? 내가 끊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내가 끊어내는 것입니다. 내가 끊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아무도 저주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좋지 못한 일을 기억하, 기억을 끊는 것은 내가 새로운 인생, 넉넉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 필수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분 사소한 것으로 인해 섭섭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서로 의견이 맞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섭섭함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섭섭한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도 있어요. 오히려 섭섭함을 자주 느끼는 분들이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사실 사람은 되게 부족한 존재지만 악한 존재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 되게 좋은 기억들이 훨씬 많아요.
우리는 그 기억을 간직하면서 무엇인가 섭섭하다고 느껴지는 일들을 지워나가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조금만 달리하면 섭섭한 일보다 고마운 일들이 훨씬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매사를 섭섭하게 보지 않기로 작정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중국의 사람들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원수를 잊지 않게 해서 뭐예요? 어떻게 해요? 쓸개를 매일 씹는다고 하잖아요. 반복적으로 씹어서 그 원수를 내가 어? 복수를 하겠다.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진짜 문제는 섭섭한 일을 오래 기억하고 그보다 훨씬 더 많은 고마웠던 일은 금방 잊어버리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것은 나에게 섭섭한 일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고, 고마운 일은 당연히 해야 한다는 여러분 자기 중심적인 생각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그렇게 자기 중심적으로 살다 보면 상처투성의 사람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생각 때문에 에너지가 소모가 많아지고 우리를 통해 창조적인 일은 일어날 기회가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항상 피해자라는 피해의식을 여러분 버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모두 자기가 피해자라고 생각하는 본능이 있어요. 그렇다면 피해자만 있고 가해자는 없다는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아닙니다. 이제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내가 이제까지 피해인 줄, 피해자인 줄 생각했지만 내가 가해자였을 때도 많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시야를 넓혀서 생각을 하는 순간 나 자신의 존재가 회복되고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야 마음의 놀라운 평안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좋은 일은 기억하고 나쁜 일을 잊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여기 오늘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하셨는데 생각이라는 말이 중요해요. 부정적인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부정적인 결과만이 주어질 뿐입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 입술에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시면 결국 그 삶이 순탄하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어렵게 시련을 겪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긍정하며 성공을 기대하며 사는 사람에게는 성공이 주어질 것입니다. 미움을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이 먼저 상처를 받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을 얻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전진해 나가야 하는데 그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무엇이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기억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새 일이 새날과 함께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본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내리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장차 들짐승 곧 시란과 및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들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나의 택한 자로 마시게 할 것임이니라. 여러분, 인생은 광야와 같고 사막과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인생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십니다. 여러분, 팬데믹이 일어난 이 광야와 같은, 이 사막과 같은 그 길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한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말씀을 믿으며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본문 십팔 절 말씀을 위해서는 우리에게 결단이 필요하지만 본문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전에 있었던 일의 경험과 그 그림자를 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주어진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앞세우고 나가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까지도 멋지게 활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 반드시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심령에 풍성한 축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과거의 안 좋은 경험은 여러분 참고만 하십시오. 과거 안 좋은 경험을 믿으면 의심 많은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경험을 의심으로 발전시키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반대로 과거 좋은 경험은 내일의 믿음으로 발전시키기 바랍니다. 그런데 과거의 경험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희망찬 새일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철저히 신뢰하며 내일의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믿는 만큼 행복하실 수 있고 평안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얼만큼 하나님을 믿느냐에 대해서 여러분은 그 믿음 가운데 행복해질 수 있고 평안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 있는 사람을, 사람은 늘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며 사는 사람은 누구보다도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사람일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도 시험에 빠질 수 있고 몸을 불사르도록 충성하고 헌신하는 사람도 시험에 빠질 수 있지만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은 절대로 시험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감사하며 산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이 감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내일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고자 하십니다. 그 새로운 일의 결과는 형통함과 풍성함의 축복인 것입니다. 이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새 일이 나를 통해 행해지도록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새날을 여러분 바라보십시오. 새해를 빨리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영국의 성공한 한 비즈니스의 신화적 인물 누구죠? 로스차일드가 미국에서 사업을 확장할 때 부사장을 불러 질문합니다. 미국의 최대 규모의 지사를 설립하고자 하는데 자네는 떠날 준비가 되었는가? 부사장은 심각하게 생각한 후 한 보름 정도가 걸릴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또 다른 지사장을 불러서 같은 질문해요. 그는 한 사흘 정도가 필요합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 모든 답에 성이 찬지 않던 로스차일드는 장래가 조망되는 평사원을 불러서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그랬더니 그 사원은 활기차게 대답합니다. 회장님, 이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당장 떠나겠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젊은 사원이 바로 샌프란시스코 최대의 갑부 월리엄 줄리어스였던 것입니다. 기회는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열어주시는 내일을 기대하고 마음으로 준비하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회복의 기회를 주시고 도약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비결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 여시는 새 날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새해를 믿음 안에서 확신하며 기대하며 사는, 살아가는 것. 우리와 함께 일어서서 새해가 새 일을 하나님과 함께 일궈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목적을 여러분 이루어 가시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제일의 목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목적을 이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이라면 절대 충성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답을 바래서도 안 됩니다. 절대 충성하고 난 후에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어떤 일을 만나도 우리는 무조건 찬송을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게 하실지라도 우리는 찬송하셔야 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우리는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죽어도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보상을 바라거나 어떤 권리를 주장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찬송하라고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에게 입술을 주셨다고 하셨는데 그 입술로 원망과 불평이나 하면 안 되겠지 않았, 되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원망은 안 해도 입에서 항상 달라고 하는 말만 나와서 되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을 닥쳐도 찬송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큰 일을 못해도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의 목적을 백 퍼센트 달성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며 봉사할 때 어떤 축복을 생각한다거나 보상을 생각하거나 봉사와 헌신 등에 숨겨진 어떤 의도와 목적이 전혀 없기를 바랍니다. 만약 그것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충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충성이 결코 아닙니다. 아무리 고상한 충성을 한다 해도 그 충성의 최종 목적이 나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면 바람직하지 않은 것입니다. 다만 우리의 충성의 목적과 의도가 없어야 한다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흘린 땀과 피눈물은 하나님이 반드시 기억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흘린 땀과 피 눈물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에 의해서 하나님은 틀림없이 큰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묵묵히 하나님을 위해 충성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며 최선을 다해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에 공동체와 이웃들을 위해서 그들이 나에게 무엇을 해줘야 하는 대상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저들을 이해하고 저들을 섬길까 하는 대상으로 삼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신앙의 동반자들입니다. 믿으시죠? 우리는 알게 모르게 서로 돕고 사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들은 서로를 소중하게 여기는 자세를 가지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항상 믿고 새로운 일을 기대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